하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LB 지금 오늘 뭐 어마어마한 소식이 지금 뭐 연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HLB는 이런 재료만 있으면 HLB 세력들의 힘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내가 확 올려버린다 라고 마음만 딱 먹어버리면 그냥 밀고 올라가는 힘이 있습니다. 엄청난 세력들이 컨트롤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 재료 자체가 워낙에 큰 재료죠. 25조짜리 시장을 이제 진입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마지막 관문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어찌 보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고, 그리고 어찌 보면은 또 상당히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정말로 이 뭐 아니면 도 그런 지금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약효만 놓고 본다면 이거 정말 매력적이죠. 약효만 놓고 본다면 와, 정말 매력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뭐 된다 했다가 안 되고 된다 했다 이게 너무 자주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이 불신이 너무 뿌리 깊게 박힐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까지 좀 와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좀 봅니다. 자, 그렇지만 약효 하나는 약은 진짜구나. 이거는 뭐 반박 불가죠. 중국에서 열심히 엄청나게 잘 팔고 있고 매출 빵빵이 나오고 있고 데이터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항서제약이 제일 문제입니다. 항서제약. 항서의 이 시설이 지금 FDA 눈높이가 계속 안 맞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지금 너무나 늦어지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약효를 보고 이렇게 본다면 상당히 좋다 라고 이렇게 시장조사업체에서 또 꼽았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간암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고령화 시대가 이제 기본적으로 무조건 오기 때문에 이제 100세 시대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쭉 크다 보면은 이제 120세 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120세 시대. 실제로 이제 120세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70살 됐다. 아이고, 이제 난 살 만큼 살다. 그 옛날 얘기입니다. 옛날 얘기. 앞으로 30년에서 50년 더 살아야 됩니다. 70살이면 청년이에요, 청년. 지금은. 실제로 밖에 나가서 보면은 한 그 나이대에서 15살 정도는 빼고 봐야 돼요. 빼고. 15살에서 20살 정도는 빼고 봐야지, 옛날 사람들 기준으로 봤을 때 옛날에 어른들 뭐 60살만 돼도 정말로 할아버지 중에 찐 할아버지죠. 주름살이 어마어마하게 있고 농촌에서 이제 햇빛 받으면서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랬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60이다. 그러면 결혼하셨어요?
그건 좀 오버죠. 그건 좀 오버지만 아무래도 상당히 나이가 지금 한 40대 돼 보이는데요. 그럼 이제 60에 깜짝 놀라죠. 근데 이제 막 깜짝 놀라는 것도 거의 일반화가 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습니다. 자, 그래서 25조 대성장 하는 간암시장이다. 아스튜트라는 이런 이 시장조사 기관에서 리보캄넬을 새로운 표준 후보로 거론을 했죠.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그래서 이렇게 좋은 어마어마한 초울트라 대박 소식이 나왔는데 오늘 숨고르기 하고 있죠. 시장이 전체적으로 숨고르기를 하면서 HLB도 그냥 뭐 올랐다 내렸다 거래량이 뭐 아예 없습니다. 30만 주밖에 안 되죠. 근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내일 이제 미장이 휴무다 보니까 그러고 있다. 자, 계신 분들은 010-2288-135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약효 이런 거로는 깔 수가 없다. 제가 계속 얘기했죠. 약효 가지고는 뭐 이렇게 깔 게 없다고. 저는 이제 이 항서제약 이게 좀 잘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두 번이나 지금 잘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이거 또 이제 또 지연되고 뭐 안 되고 이러면은 정말 아주 힘든 시간이 또 오래 지속이 될 수 있겠죠. 돼버리면 뭐 끝나는 겁니다. 되기만 되면 이 간암시장 접수하러 간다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약효 좋으니까. 자, 간암시장 2033년 25조까지 성장하죠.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앞으로 계속 성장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평균 이 수명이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계속 뭐 몸이 뭐 계속 쓰니까 아프겠죠. 자, 리보캄넬 병용이 새 표준 후보로 부상이 되었죠. 자, 카레스 310 생존 2점 입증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또 이 큰 호재가 또 나왔죠. 란셋 종양학에 23.8개월로 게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약효만 가지고 본다면 이건 뭐 이게 허가가 안 된다고 지금 장난해. 충분히 그렇게 할 만한 상황이다. 근데 지금 갑자기 아주 큰 이 복병이 엉뚱한 데서 지금 나와가지고 이게 뭐 시간이 계속 잡아먹고 있는데 이거 또 이거 가지고 안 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건. 이렇게 좋은 약효를 가지고 다 해놨는데 뭐 위중 갈등에다가 거기다가 항서가 이거 뭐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뭐 농땡이 치고 있는 건지 알 길이 없다. 뭐 알려주지 않으니까 알 수가 없죠. 근데 1월달에 한다 그러니까 뭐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항서님 제발 항서님 참 이번에만큼 진짜 신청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잘 준비해서 기도 메타 돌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주가는 아이고 세력님 제발 이런 호재가 뜨고 하면은 좀 올려주세요. 돈 좀 써가지고 기도 메타 돌릴 수밖에 없죠. 신들이 움직이는 주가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자, 글로벌 간암 치료제 시장이 2033년 25조까지 커질 예정입니다. 자, 이 시장 조사기관에서 조사한 거니까 그냥 그렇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리보캄넬이 좀 상당히 지금 시장은 병용이 대세죠. 미래는 뭐 이중항체, ADC 이런 거지만 현재만 놓고 본다면 병용이 아직까지 대세입니다. 아직까지는. 아스튜트 애널리티카라는 시장 조사업체에 따르면 전세계 간암 치료제 시장 규모가 2033년도에 25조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시장이죠. 자, 지금 이미 들어가 있는 허가받은 이 약물들이 있는데 전부 다 이런 병용요법들의 약물들이 시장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죠. 단독 약물들은 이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근데 리보캄넬 병용이죠. 가장 좋은 병용요법이니까 데이터도 상당히 잘 나왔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진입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허가 되기만 되면 되는데 참 이거 정말 너무나 안타깝다. 빨리빨리 돼야 되는데 이 항서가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입니다. 특히 경구 티로신 키나제 억제제 TK와 면역항암제 이 부분이 정말 강력한 조합이죠. 강력한 조합입니다. 특히 간암 시장에서는 그렇죠. 표적 면역요법이 시장 성장 이끄는 핵심 축으로 제시했다. 그래서 해당 보고서는 니볼루맙, 이필리무맙 그리고 스테로이드 요법과 함께 리보캄넬 병용이 간암 치료 패턴 변화를 이끄는 주요적으로 뽑았다. 자, 요렇게 될 겁니다. 이게 이제 허가받고 들어간다면 이 3강 체제로 재편이 될 겁니다. 단독요법들은 이제 뒤로 물러나겠죠. 약효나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안 되기 때문에 좀 밀릴 겁니다. 근데 항서가 문제다 지금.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지금 중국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시장조사업체에서 이렇게 같이 넣은 겁니다. 지금 리보캄넬은 허가 받은 약물입니다. 단 중국에 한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넣은 거죠. FDA 허가는 좀 다른 얘기이긴 하다. 항서가 FDA 이 문턱을 넘느냐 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중국에서만 피는 리보캄넬 꽃이냐 아니면은 세계에서 다 필 수 있는 그런 리보캄넬 꽃이냐. 정말로 이제 중요한 시기가 이제 두 달 정도 남아 있는 상황인데, 자, 이 두 달은 아니죠. 두 달 뒤에 신청한다 라고 가정했을 때 신청하고 나서 뭐 C1을 받든 C2를 받든 사실 뭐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어쨌거나 허가 나냐 안 나냐 중요한 거지. C1 받으면 빨리 나는 거고 C2 받으면 좀 늦게 나는 거죠. 자, 그런데 어쨌거나 신청을 1월 달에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이제 좀 관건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다. 일단 내고 나면 그러고 내고 나서 허가를 참 받아야 됩니다. 이 허가 받지 못하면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있긴 하죠. 담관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지금 리보세라닙이 HL 근간이죠. 이 시험은 전신치료 경험이 없는 절제불가 환자 543명 대상으로, 뭐 이건 뭐 데이터 너무 많이 봐서 알고 있죠. 너무 좋답니다. 그냥 2, 3.8개월 세계 최고 OS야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모든 데이터가 p-value 다 만족했어. 다 이런 상황이니까 뭐 어디 밀리지 않습니다. 밀리지 않는다. 다 좋다. 그냥 다 통과했죠. 약효는 그래서 FDA에서 뭐 딴지 걸고 있는 게 없는 상황이다, 현재. 그러니까 항서제약의 CMC, 캄넬주밥의 CMC 이것만 남아있는 상황이다. 근데 그게 통과를 못하면 전부 다 꽝입니다. 야, 그건 통과 못했지만 약은 위대하다. 하나도 위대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거는 중국에서는 위대하죠. 팔 수 있어야 위대한 겁니다. 돈이 돼야 되는 거지. 약은 정말 좋은데 우리가 전세계 판권 가지고 있어. 근데 판매는 못해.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전시용이 전시용. 돈은 못 버는 전시용. 우리는 이런 거 세계 판권 가지고 있어. 팔지는 못합니다. FDA가 못 받았어요. 중국에서는 팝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참 그렇게 많이 돼버리면 정말 억울하기도 하고 정말 아깝기도 하고 또 주주들 입장에서는 큰일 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주가가 이제 엄청난 이제 충격을 받겠죠. 그래서 이번에 반드시 좀 돼야 됩니다. 자, 리보세라닙은 중국에서는 위암 가능성으로 이미 지금 치료제로 쓰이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카레스 310 최종 분석에서 2, 3.8개월 또 란셋에 또 게재가 되었고, 얼마나 좋습니까? 항서가 좀 잘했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자꾸 딴지 걸려가지고 저러고 있는지 참으로 정말 답답하다. 자, 리보캄넬 병용요법이 미국, 유럽 등 주요 시장 허가까지 획득할 경우에 전부 다 if절이에요. 지금은 전부 다 if. 대기만 하면 이렇게 되죠. 사실 대기만 하면은 뭐가 문제입니까? 치고 들어가면 되죠. 대기만 하면. 이제 또 허가 나면은 쓸 수 있는 돈까지 외주치까지 받아놓은 그런 상황이니까 진격하면 됩니다. 진격하면 된다. 그래서 이런 좋은 소식이 또 나와줬다. 근데 주가는 세령합니다. 허가를 할지 안 할지 뭐 알 길이 없는 상황이죠. 항서가는 일이다 보니까 12월 달에 한다 했다가 또 1월 달에 한다 했다가 또 언제로 밀릴지 그거 뭐 알 수 없고, 1월 달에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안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이다. 더 빨리 하게 할 거라는 생각은 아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스트레스가 계속 쌓인다. 그러면 안 합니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언제 뭐 납기 잡아놓고 납기보다 더 빨리 신청한 적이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없다. 더군다나 지금 항서가고 있는 상황인데 뭐 지금 믿음 안 주고 있죠. 항서 계속.
자, 이런 상태다. 그래서 지금 올리려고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올립니다. 이거 32만 주 거래되고 있죠. 이거. 오늘도 공매는 엄청나게 싸올렸다. 한국 신한 미래 해가지고 공매도 오늘도 열심히 싸올리고 있구나. 그러니까 지금 이 메이저 세력들 입장에서도 지금 이 항서가 신청할지 안 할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신청이다 보니까 이거 허가가 뭐 약효 가지고 허가가 안 날 거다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어떤 바보가 약효 가지고 허가 안 날 거다 이렇게 봅니까? CMC 문제인데. 그러니까 약효에 대한 소식이 아무리 좋은 소식이 나와도 반응을 안 해주면은 이렇게 오늘처럼 저렇게 좋은 소식이 두 개나 나왔는데 반응 안 해주면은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야, 지금 약효 문제 아닌데. 그럴 수 있고, 그래도 이제 약효는 좋으니까 허가 뭐 1월달 신청했지. 그러고 올린다면 또 얼마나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완전히 세력맘이다. 호재가 떠도 내릴 수도 있고, 호재가 안 떠도 올릴 수도 있고, 호재 뜨고 크게 올릴 수도 있고, 악재 뜨고 올릴 수도 있고, 악재 뜨고 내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종잡을 수가 없는 상태다. 지금 이런 호재, 어마어마한 호재가 두 개나 떴는데 이 지금 HB가 언제 시장 눈치 봤습니까? 에피스홀딩스는 엄청난 하락 이후에 오늘 거의 상한가 치고 있는데 HB 거래는 아예 없다. 이 30만 주면 지금 30만 주 2시인데 와, 정말 대단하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 없는 수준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근데 엄청난 호재가 나왔다. 미국이 휴장이다. 눈치를 좀 보겠다. 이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오르지도 않고 내려오고 그러니까 보합이다. 이 정도 보합이죠. 보합. 보합권에서 계속 눈치만 보겠습니다 하면서 공매도는 계속 싹 올렸다. 그러니까 이런 리스크 회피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세력들은. 나중에 잘 되면 뭐 공매 갚아가지고 사가지고 갚으면 되죠. 갚으면 됩니다. 못 갚는다 이렇게 하겠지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지금 1억 3천만 주 넘는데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아무튼 오늘은 정말 좋은 호재들이 두 개나 나왔다. 그러면 오늘 뭐 좀 쉬어가는 분위기 만들고 또 가면 되죠. 좀 쉬었다가 호재 두 개 나온 거, 자 이제 갑니다 하고 올라가면 뭐 되는 거죠.